Everglow.
Ready? Alright! 안녕하세요, everglow입니다.
벌써 이렇게 저희 EVERGLOW 봉봉 쇼콜라 마지막 팬사인회가 끝이 났네요.
진짜 여태까지 했던 활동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림처럼.
진짜 진짜 완전 완전. 그리고 오늘 진짜 팬분들과 저희만의 이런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간이 또 처음이기도 하고 뭔가 되게 설레이는 것 같아요. 팬분들을 직접 만나뵐 수 있는 게.
너무 찡기지 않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기 번데기 씨.
예.
번데기 씨 뭐 하세요?
추워서 멍 때리고 있었어요.
왜 이렇게 번데기가 되었죠?
너무 추워요. 여기는 저희 두 번째 팬사인회 현장입니다. 대기실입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추워요.
오늘 팬사인회를 이제 시작하기가 몇 분 남지 않았는데 굉장히 마음이 떨리고 팬분들 빨리 만나뵐 생각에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방금 멈춘 시기.
지금의 기분은 굉장히 설레고 조금 신나는 것 같아요. 소중한 한마디 받으면 저도 소중한 한마디 드리고 싶고 팬분들하고 진짜 진솔한 그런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말 가깝게 자연스럽게 말하려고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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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연스럽게 말하려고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팬분들이 진짜 저희 콘서트 때마다 엄청 많이 와주시는데 이제 맨날 맨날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새로 와주시는 분들 너무 많으신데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팬사에 당첨되지 못하신 팬분들도 저희 텔레파시가 통하니까 여러분들의 응원을 다 듣고 있습니다. 시연 언니는 예쁘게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다른 머리 했지롱. 오늘 약간
오늘 귀여운 포멜 스타일.
귀여운 스타일. 약간 오늘 교복같이. 네, 그런 스타일입니다.
월매한 거야?
그런 기분으로 여러분 만나요.
지금 맨파하고 있어요. 저는 1번으로 했어요. 저 맨날 맨파 할 때 1번으로 해요.
짱짱이죠?
1번이에요.
진짜 마음이 아픈 일입니다. <laughs> 오빠 부탁해. 안 남아서 너무 마음이 아파.
이제 만나러 갑니다.
everglow 화이팅!
레고 가자!
레고
가보겠습니다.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Alright! 안녕하세요, everglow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버글로우의 이유 있는 이유입니다. 저희가 오늘 드디어 마지막 팬사인회를 하게 됐는데
네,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한 자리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많이 슬퍼요.
하지만 그래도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팬사도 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한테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행복했던 활동이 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everglow 봉봉쇼콜라 활동을 응원해주시고 항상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계속 보고 싶을 거예요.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54.